우리 four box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네 가지 박스로 구성이 됩니다. 박스 일은 주제문, theme statement. 박스 이는 요약, 본론을 요약한다. 박스 삼는 본론, 요약을 풀어준다. 그러니까 박스 이하고 박스 삼는 내용이 똑같지. depth만 다른, 깊이만 달라지는. 박스 사는 summary and next step. 이걸 기계적으로 외우고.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박스예요. 왜냐하면 헤드라인 구조니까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헤드라인인 거거든. 그래서 이 헤드라인을 잘 쓰면 제안서나 어, 이메일 모든 걸 잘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예를 들었듯이 삼십 퍼센트 비용 절감 솔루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고객은 처음 들어본 삼십 퍼센트 비용 절감 솔루션? 이게 뭐야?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관심을 갖게 하려면 두 가지가 정의돼야 돼요. 하나는 우리가 제공하는 솔루션의 특징. 예를 들면 이 솔루션이 무게가 가벼워서 삼십 퍼센트 비용 절감이 되는지, 속도가 빨라서 삼십 퍼센트 비용 절감이 되는지, 모듈화돼 있어서 비용 절감이 되는지, 이 솔루션의 특징을 정의해 줘야 돼요. 이걸 영어로는 feature라고 해요. feature는 무슨 말이냐면 솔루션의 어떤 측면을 이야기해요. 죄송하지만 이제 <laughs> 영어 표현을 쓰면 aspect of solution이에요. 솔루션의 어떤 측면, 비용 측면, 무게 측면, 가격 측면, 이게 그래서 그 특징이 주는 고객의 효용 혹은 베네핏을 정의해 주는 게 주제문이에요. 박스 일은 주제문을 쓰는 건데, 이 주제문을 쓸 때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로 우리 솔루션의 특징이 주는 고객의 효용만 정의한다. 이거예요. 이 특징이 경쟁자에게 없으면 우리가 그걸 뭐라고 하냐면 차별화 요소라고 해요. 이게 사실 전략에서 배웠는데, 전략을 개발하면 그 전략을 때리는 곳이 이 박스 일이에요. 그래서 경쟁자에게 없는데 고객이 이 특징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특징이 효용을 주기 때문이에요. 무게가 가벼운데 이 무게가 가벼우니까 절전이 되는 거야. 그래서 비용이 절약되는 거야. 그러면 요 무게가 가벼운 게 중요하지. 이게 우리 솔루션의 특징인데 경쟁자는 우리만큼 무게가 가볍게 못해. 그러면 이걸 우리가 차별화 요소 이렇게 이야기해요. 백전백승 주제문은 discriminator가 주는 베네핏을 정의하면 이게 백전백승 주제문이에요. 쉽지는 않겠지만. 박스 이는 본론을, 박스 삼가 본론이잖아요. 요걸 요약하는 게 박스 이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박스 일에서는 요약을 하면 안 돼. 박스 일은 요약을, 본문을 요약하려면 문장이 길어져 버려요. 그러면 평가위원들이 안 읽어요. 제가 평가위원을 해보니까 문장이 세 줄만 돼도 의미가 없어. 안 읽게 돼요. 그래서 문장이 두 줄이어야 돼요.
한 줄 아니면 두 줄. 근데 한 줄, 두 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두 가지만 지키면 돼. 첫 번째는 요약하려고 하지 말고 중문이나 복문을 쓰면 안 돼. 그러면 문장은 절대 세 줄이 안 넘어가요. 그러면 뭐만 써? 우리 솔루션의 특징과 효용만 쓰고, 가급적이면 요 특징이 차별화 요소면 좋고. 요게 박스 원이에요. 그러니까 박스 원이 제일 중요하고, 박스 투는 박스 쓰리를 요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스 투에서는 예를 들어 세 가지 포인트, 비용 측면, 무게 측면, 속도 측면 이렇게 요약을 하고 나면 박스 쓰리 본문에서는 비용 측면의 구, 구체적인 증거들, 어, 무게 측면의 구체적인 증거들. 그래 이게 박스 쓰리에서는 하위 섹션이 되는 거지. 그리고 박스 포에서는 뭘 하냐면 박스 쓰리에서 이야기한 걸 간단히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고객한테 고객이 해야 될 행동을 가이드해요. 그래서 이건 박스 포는 summary and next step이에요. 근데 이게 외워둬야 돼. 정리를 해보면 박스 원은 주제문, theme statement. 박스 투는 요약, 본론을 요약한다. 박스 쓰리는 본론, 요약을 풀어준다. 그러니까 박스 투하고 박스 쓰리는 내용이 똑같지. depth만 다른, 깊이만 달라지. 박스 포는 summary and next step. 이걸 기계적으로 외우고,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늘 강조하지만 고객은 쉬플리 사장이든 신입사원이든 상관없다고. 똑같은 컨설턴트라고. 그러니까 똑같은 품질의 문서가 나가야 되는 거지. 아, 신입사원이니까 용서해주고 이런 거 없다는 거지, 비즈니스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왜 four box를 표준화해서 고객하고 커뮤니케이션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어, 모든 문서는 four box를 사용해라. 그러면 비즈니스 writing 실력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난다는 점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